공정거래위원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우리나라 석유화학산업, 우리 기간산업인데 이거 굉장히 지금 어렵습니다. 아, 중국의 공, 과잉 공급, 그리고 뭐 중동에서 있지 않습니까? 또 자립화를 하기 때문에 이 구조적인 공급 과잉 문제, 이 어렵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구조조정을 통해서 할 수밖에 지금 없는 거죠. 다행히 정부가 경쟁력 제고 방안을 발표했고 기업들도 사업 재편을 위한 자율협약을 체결을 좀 했는데요. 실제 상당수 기업이 아직 이 사업 재편 계획을 제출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구조조정을 뒷받침한 특별법 또한 굉장히 이견이 많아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 힘을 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는 이제 시급을 지금 다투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정거래위원장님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있지 않습니까? 이 문제에 전향, 전향적으로 검토를 좀 해주셔야 된다 좀 생각됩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기업들이 공동 대응을 하기 위해서 사업 재편 계획을 수립하려다 보면은 서로 간에 있지 않습니까? 필수적인 정보 공유가 불가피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요게 공정거래법상 부당한 공동 행위로 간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법적 불확실성이 빨리 해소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두 번째, 유기업종의 사업 재편은 이제 속도가 생명입니다. 그러려면은 지금 공정에서 해줘야 될 게 기업결합 심사, 이거 빨리 기한 좀 단축해 주시고요. 사업 재편 승인을 받은 기업들에 대해서는 기업결합 절차가 완료되기 이전이라도 공동행위를 예외적으로 좀 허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법적 근거 필요한데 이걸 지금 별도법을 있지 않습니까? 만드는 것도 지금 어 하나 수단이 될 수 있겠지만은 지금 시급을 워낙 다투기 때문에 저는 기업활력법, 지금 있는 기업활력법을 좀 제정을 개정을 해서 이렇게 빨리 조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되는데요.